커플 아직 아니, 아니니까 저희 이제 편하게.
음.
네. 음.
음, 얘기 많이 했어.
그렇다. 근데 얘기 거의 끝났어요.
아, 맞아.
진짜로.
음.
진짜 끝났어요.
그런 건 중요하진 않아요. <laughs>
나도 와야지. 제가 저도 그분이랑 대화를 좀 해보겠습니다.
누구?
그분.
얘기해봐요.
네.
어떻게 되나 봐.
아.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 칠 번 분한테 맞는 거 아닐지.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칠 번 분이 오기만 해봐 막 이러시고.
아, 진짜요?
네.
다 지켜보고 있었죠, 이렇게.
무거운 거 못 들어.
<laughs> 근데 저는 컨셉은 아니고 저는 진짜 싫어합니다, 무거운 거 드는 거를.
무거운 거 제가 잘 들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저 근데 무거운 거 잘 들었다가 요즘 저번에 헬스하다 삐끗해서.
아, 그러면은 바퀴를 쓰시죠. <laughs> 이제 수레가 제가 굉장히 좋은 거를.
근데 바퀴를 올리려면 어쨌든 들어야 되는데.
이제 지렛대 원리로 발로 이렇게 <laughs> 발로 발로 이렇게.
효율이에요? 게으른 거예요?
어, 둘 다죠. 그 게으르면 똑똑하다는 그런.
<laughs> 어, 뭔가 이상한데 신빙성 있어요.
네,
어? 어, 뭔가 물건 잘 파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물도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짜리 꼭 사야 돼요. 그래서 책상 옆에 제 항상 눕는데 옆에 있어야 되고.
어, 살짝 강박?
아, 강박은 아니에요.
강박까지는 아니고?
그건 목말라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목말라서. 그, 목마르니까요.
아, 너무 당연한.
아니, 분위기가 좋은데? 저게 그렇게 웃겨?
하나도 안 웃긴데.
아, 하나도 안 웃긴데.
무슨 얘기를 할까? 뭔가 재밌는 얘기를 하고 계신 것 같아.
네.
이십사 번님이랑 얘기하는 거 즐거워 보이던데. 아, 근데 이거 너무 잔인하다.
아, 원래 이렇게 엄청 웃기세요?
아, 아니요, 저 당연한 얘기를 하고
아, 진짜요? 아, 그냥 다 말하는 게 다 웃긴데? 아, 너무 웃겨.
네.
아, 전 이상형이 완전 재밌는 남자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뭐 물 마시는 거가 웃긴데 이제 <laughs> 웃기기, 웃기기 어렵지 않거든요.
아, 아, 너무 웃기다.
아, 이제 저 십오 분이 돼가지고 이제 그만 얘기.
네. 아, 진짜요?
네, 혼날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네. 어, 반가웠습니다. 네, 아, 얘기 많이 해봐요.
네, 네.
좋습니다.
너무 웃겨서 십오 분으로는 너무 짧은 것 같고 좀 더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아, 나, 나 이제 가야겠다. 이제 얘기할 수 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얘기를 했어요.
아, 진짜요?
예.
<laughs>
그, 그 혹시 아이돌 중에 그 백지헌 아세요?
네. 어, 네. 네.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닮, 닮으신 것 같아요.
아니요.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웃을 때. 아, 진짜요?
네.
그냥 웃을 때 좀 닮으신 것 같아요.
너무 영광이죠. 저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너무 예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백지연 좋아하세요?
좋아하죠.
아, 진짜요?
네.
어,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네요.
아, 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떡하지? 시간이 너무 안 가. <laughs> 시간이 너무 안 가.
원래는 칠 번님으로 그냥 붙여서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조금 흔들리는 게 생, 변수가 생겨서.
아, 약사님이시죠?
게임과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어, 십팔 번 어디에요? 십팔 번 어디에요? 아, 아 여기구나.
나 맞겠지?
많이 맞겠죠.
<laughs> 나 맞겠지. 오늘도 사실 두 번을 했잖아요. 되게 잘 맞는 것 같다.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조금은 불안하죠. 이십사 번님이랑 얘기하는 거
저 칠 번 분한테 맞는 거 아닐지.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즐거워 보이던데. 제일 견제가 됐어요.
함께 팰리스 위크로 가고 싶은 남자분은 누구입니까?
제가 팰리스 위크에 가고 싶은 남자분은 애초에 재밌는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웃기기 어렵지 않거든.
<laughs>
좋아해요.
미쳤다. 살짝 좀 흔들렸어요. 남자 칠 번입니다. 남자 칠 번입니다. 아직 칠 번님의 매력을 다 못 본 느낌이라서 좀 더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컸어요. 좋은 느낌의 여자 좋아한다 하셨는데 위크 가서 더 좋은 느낌 받게 해드릴게요.
아, 달다 달아.
네, 같이 가시죠.
축하드립니다. 네.
어, 잠깐만.
오!
아, 왜 그랬어요? 좋았잖아.
아, 나 여자의 마음 모르겠다 진짜.
저는 싱글존을 선택했어요. 커플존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냥 싱글존은 부담 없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싱글존에 계속 머물렀던 것 같아요.
아우, 우리 재현 씨 어떻게 해요?
저랑 제일 친하거든요, 칠 번님.
아니, 칠 번님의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십팔 번 약사분 계시거든요. 그때 삼 라운드 데이트 때 이제 잠깐 얘기했는데 워낙 대화가 재밌어서 기억을 했거든요. 아, 근데 그때 얘기했을 때 너무 너무 웃겼거든요.
저는 제가 엄청 웃겨가지고 그래서 저 이번 주 내내 그 목말라서요만 <laughs> 계속 귀에 맴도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네. 물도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짜리 꼭 사야 돼요. 그건 목말라서 그렇습니다. 그건 목말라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목말라서.
저 약 이렇게 감싸면서 혼자 계속 피식피식 웃고.
잠깐 있어. 음. 저 너무 여기 너무 푹푹 들어가요, 의자. 사실 요즘에 미세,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좀 고민이긴 한데 <laughs> 조금, 조금 고민이긴 한데 <laughs> 물이라도 좀.
어떡해, 너무. 아,
거기 뭐가 그렇게 재밌어?
그냥 말하는 게 다 웃긴데?
아, 근데 제가 소문으로 듣기로는 진짜 입만 열면 엄청 웃기다고.
그쵸?
아, 알죠? 누, 누, 누가 얘기해줬어요.
제가 했을걸요?
아, 그런가?
제가 막 엄청 떠들고 다녔어요.
싱글존을 선택한 여러분은 이제 새로운 상대를 찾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내 마음속 새로운 이성을 선택하는 호감 투표를 시작합니다. 기존 매칭 상대를 제외한 이성 한 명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결과는 데이트에 반영됩니다. 여자 십팔 번 배주희님부터 전달하겠습니다.
저는 궁금한 것도 많아서 더 많이 알아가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결국 첫 번째로 오셨네요.
아, 그러게요.
어차피 저한테는 안 주잖아요. 그래서 그게 또 누굴까 그런 건 되게 궁금했습니다.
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잠깐은 했습니다. 왜냐면 대화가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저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결만추 데이트를 시작합니다. 이십사 번 이상경님.
주희 씨랑 상경 씨 결만추 데이트 사실 궁금하긴 하거든요.
궁금하긴 해요.
칠 번님이 뭘 안 해요?
어, 아직 얘기는 안 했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아, 모르지 참. 맞아. 변요한, 변요한이.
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아, 변요한 닮았어.
변요한?
변요한, 어? 아닌데?
변요한 닮았다.
아까 그 얘기
웃겨서, 웃겨서 <laughs> 변요한 닮았. 웃겨서.
제 이상형이 재밌는 사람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그, 그...
신혼집? 구축 아파트 사서 리모델링해서 들어가는 거. 그게 제일 싸거든요?
노력해서 제가 시, 신축 사면 되죠.
아, 신축이.
금액은 뭐, 뭐 아무거나 해도 돼요. 십억 이상 뭐 상가도 있으니까요.
상가가 또 있대요.
아, 연봉이.
단순히 연애가 아니라 이게 결혼이다 보니까.
상경 씨한테 조금 더 뭔가 흔들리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갔다 왔어요.
왜 이렇게 힘이 빠져왔어요? 힘들었어요?
아니요.
왜?
생각보다 너무 괜찮았어요.
아, 머리가 복잡. 어, 누구랑 있는데?
누구예요?
누구?
누구? 이, 이분의 그분이요. 이, 이분의 그분이요. 이십사 번.
아, 그 웃긴 사람?
네.
진짜 웃겨요?
네. 아니 근데 막 요분은 좀 엄청 웃긴 아, 거보다는
엄청 웃기지, 이거.
맞아, 다들 웃기다는데?
그럼 엄청 웃기죠?
엄청 웃기고.
어. 원래 픽 누구였지?
원래 칠 번님.
아, 칠 번에 아까 그건.
그래서
칠 번님 잘 수습하셨나요? 안 가신 거?
근데 수습을 했는데 지금
이분도 잘 맞아요?
네. 근데 진짜 너무 잘 맞네.
근데 잘 맞을 수밖에 없어. 나도 할 때 다 잘 맞네라고 생각했어.
아, 진짜요?
그 이십사 번님이랑 할 때.
그래서 저는 이분이 술을 좋아하고 담배 좀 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도 안 하네.
아, 그걸 했으면 좋겠다고?
어, 어.
아.
왜요? 칠 번님한테 직진할 수 있게?
응.
아까 칠 번님도 얘기해보니까 사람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어렵다.
마음이 가는 대로.
뭐야, 뭐야. 눈빛, 눈빛. 어, 시선이 막.
예, 신호를 주네요. 예.
지금 시그널 보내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
주인님, 잠깐 얘기 같이 할래요?
어, 뭐야?
그러니까.
주인님, 잠깐 얘기 같이 할래요?
어, 영택 씨도 보고 있었어?
야, 주희 씨 지금 인기 좋습니다. 재현 씨, 영택 씨, 상경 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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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아, 이렇게 간 거예요?
어, 갔어.
사실 되게 대화를 하고 해보고 싶었어요.
아, 진짜요?
네. 왜냐면 제가 그 저희 speed dating 했었잖아요.
네.
두 분 삼 라운드 때 데, 데이트 했었어요.
어, 잘 맞았잖아.
근데 이제 그 이후로 대화를 사실 더 해보고 싶었는데 그 되게 밀착 마크가 <laughs> 있, 있으셔가지고
네.
아, 계속 옆에 있었구나.
영택 씨도 계속 주희 씨를 보고 있었네요.
그러네. 계속 가까이에서 계속 있었네.
어머.
아, 오늘은 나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그냥 해야 되겠다.
네. 네.
저 생각을 가지고 네, 그랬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왜 매력 아, 이렇게 몰랐어.
아, 재밌다.
네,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고민이 더 생겼네요.
<laughs> 플러스 일 더 드릴게요.
아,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한 명 더. 아.
메이크업이랑 머리 하신 거예요?
그냥 제가 그냥 간단하게.
진짜 잘하신다.
잘했다고요?
네.
아, 진짜?
머리 손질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머리요?
네.
아.
그 막 아예 flirting 같긴 한데 진짜 이건
아, 그, 네, 편하게.
객관적으로 완전 스타일이 너무 괜찮으신 것 같아요. 옷 입, 오늘 옷 입는 거, 옷 입은 거 보고 제가 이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됐다, 그럼. <laughs> 된 거지.
야, 큰일 났네.
감사합니다.
주희 씨의 그 외적 취향이 영택 씨구나.
약사님은 영택님이랑 신나게 얘기하고 있대요.
출동해야겠는데? 음.
아니, 잘 모르겠어요. 이따 얘기해봐야죠.
아니야, 지금, 가가지고 어, 지금 가서 이야기
지금 가서
뺏어, 뺏어.
뺏어 와.
가 해도 돼. 야, 한 시간 솔직히 오바지.
굳이.
어, 한 시간은 오바야.
그녀를 뺏겠습니다.
네, 데려올게요.
어.
여러분의 조언.
야, 그게, 야, 그게 당연한 거야.
멋있다.
너무 오래 있었어.
아, 제발.
오, 재현 씨 지금 출발하나요? 주희 씨 마크 들어가나요?
같이 있어도 될까요?
아, 아, 예.
너무 오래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견, 견제 좀 하러 왔습니다.
아, 아, 진짜요? 아, 여기 너무 덥다. 문 좀 열어도 될까요?
여기요? 더워요? 무슨 얘기 그렇게 하셨길래 더워요?
아, 이제 얘기 끝나가는.
아, 그래요?
끝나갔었어요.
무슨 얘기 하셨어요?
일 얘기요.
일 얘기했어요.
일 얘기. 오, 그래요?
이게 바람 피다가 걸린 것 같아요.
어, 저요?
바람 피다가 걸린 것 같아요.
어, 저요? 어, 저 지금 바람핀 바람핀 아니, 여자친구 잡으러 온 것 같아요.
아내 잡으러.
아, 아니 근데 커플 아직 아니, 아니니까.
아, 네.
와, 아직 커플 아니라. 와, 영택 씨도 안 줘. 안 줘, 안 줘. 커플 아직 아니래.
뭐, 뭐 틀린 얘기는 아닌데.
커플 아직 아니, 아니니까 저희 이제 편하게.
음.
네. 음.
얘기 많이 했어.
그렇다. 근데 얘기 거의 끝났어요.
아, 맞아.
진짜로.
음.
진짜 끝났어요.
그런 건 중요하진 않아요. <laughs>
나도 와야지.
와! 다 와, 차라리 다 와.
아, 차라리 다 와.
차라리 다 와, 다 와.
어, 그렇지.
누가 이겼나?
보러 온 거예요?
왜 이렇게 다들 오는 거예요?
누가 이겼나?
아, 지금
어, 지금 관전들 오시는 거예요?
원래 꿀잼은 이렇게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아, 근데 꿀잼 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요?
십팔 번님 저랑 주인님 저랑 잠깐 가시죠.
네?
잠깐 오실래요?
아, 예.
네, 갔다 예, 얘기 다 많이 했어.
얘기 좀 해요. 네.
아, 대화가 끊기진 않네요. <laughs> 자연스럽게 또 재밌게 흘러가네요. 아, 어렵다. 망했다, 이제.